아, 먼저 저희 협회 소개를 간단히 하겠습니다. 어, 저희 협회는 어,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국내에서 처음으로 양성, 어, 설립되었던 재단법인 한국건설방식기술연구소를 어, 모체로 해서 약 이십 년간 어, 연구소가 운영되었지만은, 어, 이십 년 동안에 저희들이 전국의 거의 모든, 어, 건축물들 전문 부식진단을 수행했습니다. 어, 그런 가운데 일본의 자격증 네 개 가운데 한 개인 시설 방식관리사 과정을 제가 그 양성 프로그램을 수입을 해서 국내에서도 일본과 똑같이 그 교과서를 가지고 똑같이 한번 교육을 해봤습니다. 해봤더니 이십 년간이나 했는데도 일 년 통신, 통신과정이라고 했는데 나중에 교육받은 사람들이 제대로 활동을 하지 않, 않았습니다. 이유를 뒤에 분석해 보니까 어, 일본 수준의 그 교과서, 어, 양성 프로그램은 국내에 좀 맞지를 않았습니다. 기초 지식을 안 갖춘 사람들한테는 조금 수준이 좀 맞지를 않아 가지고 이해를 못하니까 개인, 개인이 책을 봐서 이해한다는 것은 좀 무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십 년 정도에서 제가 그 연구소를 그만두고 이 교과서를 제가 직접 그 사이, 어, 직접 진단하면서 보고 듣고 또 분석한 그 자료들을 모아가지고 교과서를 만들어서 제가 이천십육 년, 이천십육 년도에 정부의 허가를 받아서 본 협회를 만들었습니다. 본 협회는 국내에서 방식공학을 전공한 사람 모두 약 한 열 명 정도 되는데 그 사람들 다 모으고 또 미국, 일본에서 부식방지 관련 기술 자격증을 따고서 분야별, 어, 국내에서 그 사업을 하는 분들 약 서른 명이 뜻을 모았어. 우리나라의 부식 문제를 선진국들 수준으로서 좀, 음, 해결해서 개선을 해서 손실을 좀 줄이자, 그런, 어, 공감을, 그, 그러한 목적에 같이 공감을 해서, 어, 이 협회를 만들어서 지금으로서는, 어, 정부에서 허가를 받아서 부식방지 엔지니어, 미국의 열 가지 기술자가 하는 역할을 한 사람이, 또 일본의 네 사람이 하는, 어, 네 사람, 어, 어, 네 가지 기술 자격증이 하는 그 역할을 한 사람이 할 수 있는 종합 방식 기술자라고, 어, 부식, 어, 종합 부식방지 기술자라고 할 수 있는 부식방지 엔지니어를 산자부 장관 허가를 받아서 그것을 지금 양성하고 있습니다. 주요 목적과 목표는 여러분들이, 어, 화면에 보는 바와 같이 아주 간단하게 국내 부식 문제를 선진국 수준으로 또, 어, 개선하자. 그 다음에 부식에 대한 인식 수준을 선진국 수준으로 이끌어 올리자. 그렇게 해서 우리나라 부식 손실을, 어, 선진국 수준으로 낮추어서 국가 경제 성장률을, 음, 선진국도 수준으로 이끌어 올리는 그 역할을 하자. 막 그것이 바로 목적과 목표가 되겠습니다.
어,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어, 우리가 교육 순서는 어, 책에 나온 서론부터 뒤에 육 장까지 이렇게 순서대로 어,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어, 화면에 좌측 하단에 보면은 페이지가 있습니다. 교과서 페이지입니다. 자, 이십오 페이지를 열어보시면은 녹한점의 원인에 대해서 금속, 화학, 전기가 거의 같은 비율로서 어, 요인, 어, 원인이 돼 있다. 근데 국내에는 자칭 부식방지 전문가라는 사람, 전문가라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금속을 전공한 사람이 금속 어, 그 어, 과정 커리큘럼 가운데 약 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게 또 부식입니다. 화학도 마찬가지고 전자도 마찬가지인데 그 금속, 화학, 전기 각 전공 분야에서 약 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그 부식 문제를 가지고 거기에서 학위 논문 제목을 정해서 학위 논문을 쓰게 되면 모두가 부식 전문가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화면에서 국내 부식 전문가들은 좁고 깊이 판, 석박사를 좁고 깊이 판 이런 전문가들이 너무나 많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은 어, 녹이라는 이러한 특성이 있다. 그 원인이 금속, 전기, 화학이 거의 같은 비율로 원인을 우리가 구성하고 있다. 그래서 방식공학은 그것을 같은 석박사 과정을 금속, 화학, 전기를 같은 수준으로 연구를 하고 했을 때 그 사람을 저는 방식공학 전공한 우리가 전문가라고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이 두 전문가들 차이점이 뭘까? 국내 전문가들은 어떤 중요한 부식 문제를 우리가 원인 분석을 시켰을 때 결론에 가서 결론에 제일 마지막에 뭐라고 하느냐, 원인이 뭐뭐시라고 사료됨. 왜? 자기 분야는 전체 원인 가운데 삼분의 일밖에, 삼분의 일에 대해서는 자신이 있습니다. 자기가 어, 했기 때문에, 자기가 전공했기 때문에. 그런데 나머지 삼분의 이에 대해서는 자신이 없습니다. 만약 금속을 전공한 우리가 부식 전문가는 화학과 전기를 어, 화학 전공 전공한 사람만큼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금속 어, 그 원인 가운데 화학적인 원인과 금속 어, 전자 전기적인 원인에 대해서는 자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국내 전문가라는 사람들은 어, 예외 없이 무슨 중요한 원인 분석을 했을 때 결론에 가서 끝에 어, 뭐, 뭐, 결론, 원인이 뭐 무엇이라고 사료됨이라는 그런 결론을 잘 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방식공학을 제대로 공부한 사람은 절대 원인 분석에서 사료됨이 없습니다. 모르면 모르는 거고 안다면 원인이 뭐 무엇이 다로 끝난다는 얘기입니다. 그 차이점.
국내에서 지금 전국적으로 부식 문제는 많은데 또 부식 전문가도 많은데 문제가 잘 안 풀리는 이유는, 부식 손실이 제대로 개선되지 않는 그 이유는 바로 국내 부식 문제의 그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사료된 전문가가 너무나 많다는 얘기입니다. 원인이 뭐뭐시 다로 방식공학을 전공한 사람이 거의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것을 저는 어, 이 페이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국내 부식 문제가 잘 풀리지 않는 이유를 한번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부식의 정의. 자, 부식을 공부하니까 부식이라는 그 단어, 영어로는 뭐 corrosion이라 얘기하죠. 잘 아실 겁니다. Corrosion. 자, 방식공학에서 부식이라는 단어의 정의를 뭐라고 하느냐? 금속의 산화작용, 즉 메탈의 산화작용, 그렇게 정의를 내립니다. 이 산화, 뭐 여러분 잘 아시죠? 근데 제가 한 이십 몇 년, 이십, 한 사, 오 년 이상 전국 다니면서 강의를 하면서 산화를 물어보면은 국내 산업계 전문 기술자들은 대부분, 대부분 거의 뭐 전부가 산화하면은 산소와의 화학 반응, 그렇게 얘기하는 게 뭐 전반적이겠습니다. 근데 방식공학에서는 산화는 금속의 이온화, 즉 금속 메탈이 전자를 잃고 플러스 이온으로 떨어져 나가는 이 이온화, 금속이 전자를 잃고 플러스 이온으로 떨어져 나가는 이 이온화 자체를 우리가 산화로 정의를 하고 그걸 부식으로 정의를 하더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참고로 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산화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왜 한국 사람은 이 금속의 이온화를 왜 산화를 하느냐? 금속이, 금속이 일단 이온화되면은 플러스 이온으로 떨어져 나옵니다. 자, 떨어져 나오면 플러스 이온이 떨어져 나왔다. 그럼 대기 중의 산소는 마이너스 이온입니다. 즉각 플러스 마이너스가 결합을 해서 산화물, 즉 녹을 형성합니다. 녹. 어, 원래 일 차 반응, 금속이 저 이온화되는 일 차 반응을 산화를 하는데 우리 국내에서는 이 차 반응, 일단 산화된 어, 결과물, 어, 금속의 플러스 이온이 산소와 결합해서 이 차 반응, 녹을 형성하는 이 차 반응을 국내에서는 산화라 한다. 뭐, 어, 그걸 우리가 말과 같이 산소 화학 반응을 하면 뭐 틀린 말은 아니지만은 금속 방식공학에서는 이렇게 산화를 금속 이온화한다는 어, 이 말을 뭐 상식적으로 여러분이 이 시간을 통해서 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가운데는 행여나 금, 은, 백금 또는 스테인리스가 부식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없습니까? 모든 금속은 부식됩니다. 근데 왜 금이나 백금이나 스테인리스는 마치 사람들 눈에는 부식이 안 되는 같이 보이느냐? 보일 따름이라 이겁니다. 자, 부식이 된다 했으니까 부식이 되면 결과물이 뭡니까? 녹이죠. 녹이 표면에서 막을 형성합니다. 그 막이 아주 조직이 조밀한 그러한 어, 피막을 형성한다면은 그것이 물 공기를 뚫지 못하는 그런 막을 뭐라 하냐면 부동태 피막, passivation 필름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런 막이 형성되는 금속, 예를 들어서 금, 금, 백금 또는 스테인레스는 그런 부동태 피막이 표면에 형성되면 부식 진행 속도가 아주 떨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사람들 눈에는 마치 부식이 안 되는 같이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그러한 금속이 녹이 부동태 피막을 형성해서 부식 속도를 극단적으로 낮출 때 그 상태를 금속은 부동태화되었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피막은 부동태 피막, 여러분 화면에 보듯이 passivation 필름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지금 이 시간부터 금속은 다 부식이 된다, 부식 안 되는 금속은 없다는 사실을 다시 머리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자, 부식으로 인한 경제적 손실이 연간 지엔피 오 퍼센트다. 참 믿을 수 없는 뭐 양입니다. 이러한 부식 손실의 또 구십 퍼센트 이상은 스틸, 철의 부식 문제라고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부식 방식 강의를 할 때는 철의 부식 이론과 방식 기술을 기준으로 해서 중심으로 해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역시 국제화 추세에 맞춰서 지금 이 시간에 이 책에서는 철의 부식과 방식 이론을 중심으로서 우리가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철이 그러면 왜 부식될까? 철이 원래 자연에, 여러분 책에 보시면 나와 이 그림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철이 원래 자연에서 철로서 존재하지 않고 녹으로 존재합니다. 산화물, 녹. 빨간 녹, 그러니까 철의 녹은 빨간색이죠. 빨간 녹이, 철의 녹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돌멩이를 뭐라 하냐? 철광석이라고 얘기합니다. 물론 가정을 했을 때 어, 그림에서 보듯이 철이 있었다. 그것이 부식이 됐다. 부식은 산화 반응은 다 발열 반응입니다. 자, 그것이 우리가 녹이 됐다. 자연에 존재하는 것은 녹입니다. 철로서 존재하지고. 자, 이 녹 많이 포함된 돌멩이를 우리가 철광석이라는데, 이 철광석을 우리가 포항제철 같은데 용광로에 갖다 넣어놓고 열을 가하면은 산화 반대 환원 반응이 일어납니다. 환원 반응.
산화 반응은 발열 반응이지만은 환원 반응은 흡열 반응이다. 열을 가해줘야 일어나는 반응입니다. 그래서 철을 생산했습니다. 그래서 포항제철, 광양제철 막 이렇게 얘기하는 제철, 어디서 철을 만들었을까? 바로 사자연에 존재하는 녹을 우리가 환원을 시켜서 철을 우리가 만들었다. 자, 이 철을 가지고 자연에서 철탑도 만들고 또 철구조물, 강교량도 만들었을 때 어떻게 변해가겠습니까? 원래 자기 모습이 뭐였습니까? 녹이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철이 녹쓰는 것은, 녹으로 변해가는 것은 자연현상이다. 그건 막을 수가 없습니다. 자연현상은 우리 인간이 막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자연도 인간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안 죽는 사람이 있습니까? 우리가 병원 가고 약국 가는 게 뭡니까? 죽지 않기 위해서 가는 것보다는 사람이 좀 건강하게 오래 살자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부식, 금속의 부식을 방지하는 걸 방식 기술이라는데, 방식 기술을 해서 백 퍼센트 방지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할 수 없기 때문에 자연현상은 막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방식 기술이라는 것은 지금 부식 속도를 좀 늦추자는 겁니다. 늦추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어, 부식을 방지하는 방식공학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 부식 속도를 늦추는 거지 부식을 완전히 차단, 백 퍼센트 차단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자, 개념을 그렇게 잡으면 우리가 부식을 우리가 속도를 늦추는 것은 모든 게 다 방식 기술이다. 방식 기술 중에서 고급 방식 기술은 그 부식 속도를 아주 아주 효과적으로 늦추는 것은 우리가 고급 방식 기술이고, 또, 어, 조금만 우리가 속도를 늦춘다는 것은 좀 저급 방식 기술이 되겠습니다. 자, 이 페이지, 이, 지금 이 시간에는, 어, 우리가 부식 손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철이 차지한다. 그래서 전 세계가 부식 방지 강의에서는 철의 부식이론과 방식이론을 기준으로서 다 강의를 하고 있다. 이 시간에도 여러분 이, 어, 중요한 철의 부식이 왜 일어날까? 자연현상이라는, 어, 그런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많은 부식 방식 학자들은 부식을 자연현상이라고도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또 십오, 십오 분이 또 다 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계속하겠습니다.